몸에 좋다고 매일 먹던 양배추가 당신의 갑상선을 망가뜨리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저는 지난주 병원에서 정말 충격적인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60대 중반의 박 씨가 건강을 위해서 매일 아침 양배추 주스를 마셨는데 3개월 후 갑상선 기능이 현저히 떨어져서 병원을 찾게 되었다는 겁니다. 의사 선생님께서는 양배추를 너무 많이 드셨네요 라고 말씀하셨다고 해요. 정말 놀랍지 않나요? 몸에 좋다고 알려진 양배추가 어떻게 이런 일을 일으킬 수 있을까요? 양배추는 올리브, 요구르트와 함께 미국 타임지가 선정한 서양의 3대 장수식품입니다. 위장을 보호하고 혈관을 깨끗하게 하며 치매 예방에도 좋고 항암 효과까지 뛰어난 성분이 풍부하죠. 하지만 양배추를 잘못 먹으면 오히려 위가 망가지고 갑상선 기능이 저하될 수 있다는 사실 반드시 알아두셔야 합니다. 오늘은 양배추의 놀라운 효능부터 시작해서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부작용과 주의사항, 그리고 양배추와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과 독이 되는 음식까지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양배추가 왜 이렇게 좋은 식품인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나라는 위암 발병률이 세계 1위인 국가입니다. 인구 10만 명당 위암 발병률이 미국의 10배에 달하는데 그 주된 원인으로는 맵고 짠 음식을 즐기고 뜨거운 국물 요리를 자주 먹는 우리나라 식습관이 꼽힙니다. 이러한 식습관은 헬리코박터균의 감염 가능성을 높여 위염이나 위궤양으로 발전할 위험이 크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에게는 양배추가 특히 중요합니다. 양배추에는 비타민 U라고 불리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요. 이 비타민 U는 손상된 위 점막의 상처를 아물게 하고 위 염증을 줄여주며 속을 편안하게 해줍니다. 때문에 양배추를 꾸준히 섭취하면 속이 편안해지고 위 건강을 크게 개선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혹시 양배추 씻으실 때 농약을 없앤다고 식초와 함께 물에 담가 두시진 않으신가요? 그렇다면 지금 당장 그 방법을 바꾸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비타민 U가 녹아서 없어진 양배추를 드시고 계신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비타민 U는 수용성이기 때문에 물에 잘 녹고 산 성분이 많은 식초에 약해서 금방 성분이 변하거나 사라집니다. 우리나라 농림축산식품부에서 발표한 바에 따르면 양배추 재배 시 초반에 농약을 뿌리지만 우리가 먹는 양배추 안쪽 부위는 나중에 자라기 때문에 농약이 묻을 일이 거의 없다고 합니다. 따라서 겉잎만 2장에서 3장 정도 떼어내고 흐르는 물에 깨끗하게 씻어 드시면 됩니다. 양배추에는 또 다른 놀라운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바로 설포라판이라는 성분인데요. 이것은 항암, 항염증, 항산화 효과가 뛰어난 대표적인 성분입니다. 이 성분은 나쁜 세포들이 커지는 것을 막아주고 몸속 염증을 줄여줍니다. 그래서 양배추를 먹으면 위암을 비롯한 여러 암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설포라판은 열에 약해서 익히면 금방 사라지거든요. 그래서 생으로 먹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만약 익혀서 드시고 싶다면 살짝 데쳐서 아삭한 식감이 남아있을 정도로만 조리하시는 것을 권합니다. 양배추에는 이 외에도 우리 몸을 늙게 만드는 활성산소를 없애주고 세포가 망가지는 것을 막아주는 항산화 성분들이 풍부합니다. 또한 유방암이나 자궁경부암 같은 암을 예방하고 심장과 혈관을 튼튼하게 해줍니다. 꾸준히 먹으면 피부도 건강하게 만들어주죠. 이렇듯 양배추는 매우 건강한 식품이지만 몇 가지 주의사항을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본인의 건강 상태나 복용 중인 약물에 따라 양배추가 독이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부터는 양배추 섭취 시 주의해야 할 점들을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양배추에는 비타민 K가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비타민 K는 혈액을 응고시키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혈관에 상처가 났을 때 피가 멈추도록 돕고 출혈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평소 코피가 자주 나거나 잇몸 출혈이 있는 분들, 상처가 났을 때 피가 쉽게 멈추지 않는 분들에게는 매우 유익한 성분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항응고제나 아스피린과 같은 혈액 희석제를 복용하고 있는 분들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항응고제는 혈액이 지나치게 응고되는 것을 막아 심장마비나 뇌졸중을 예방하는 약물인데요. 양배추의 비타민 K가 이러한 약물의 효과를 감소시켜 혈액 응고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제가 아는 한 분은 심장 수술 후 혈액 희석제를 복용 중이었는데 건강에 좋다고 해서 매일 양배추 샐러드를 드셨다고 해요. 그런데 정기검진에서 혈액 응고 수치가 정상 범위를 벗어났다고 하더라고요. 다행히 의사 선생님께서 양배추 섭취량을 조절하라고 하셔서 큰 문제 없이 해결되었지만 정말 위험할 뻔했습니다. 따라서 해당 약물을 복용하시는 분들은 양배추를 드시기 전에 반드시 의료진과 상담하셔야 합니다. 의사의 권장에 따라 양배추 섭취량을 조절하거나 필요에 따라 비타민 K 함량이 낮은 다른 채소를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양배추에는 암 예방 효과가 있는 글루코시놀레이트 성분이 풍부한데요. 이 성분은 몸속에서 설포라판으로 바뀌어 항암 효과를 일으킵니다. 하지만 이 성분에는 치명적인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갑상선 기능을 억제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글루코시놀레이트는 갑상선이 요오드를 흡수하는 것을 방해해서 갑상선 호르몬 생성을 감소시킬 수 있거든요. 특히 요오드 섭취가 부족한 상태에서 양배추를 과도하게 섭취하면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발생할 위험이 높아집니다. 갑상선 기능 저하증의 주요 증상으로는 피로감, 체중 증가, 추위를 많이 타는 것, 변비, 우울감, 기억력 저하 등이 있습니다. 이런 증상들이 나타나면서도 원인을 모르는 분들이 의외로 많으신데요. 혹시 평소 양배추를 많이 드시는 분이라면 한 번쯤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적당량을 드시면 전혀 문제가 없다는 점입니다. 하루에 양배추 100g에서 150g 정도, 즉 손바닥 크기 정도만 드시면 오히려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문제는 건강에 좋다고 해서 과도하게 섭취하는 경우입니다. 특히 갑상선 질환이 있으신 분들이나 갑상선 관련 약물을 복용 중이신 분들은 더욱 주의하셔야 합니다. 이런 분들은 양배추를 드시기 전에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의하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양배추는 섬유질이 풍부한 채소입니다. 이는 장 건강에는 좋지만 위장이 약하거나 소화 기능이 떨어진 분들에게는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생으로 많이 드시면 복부 팽만감이나 가스가 차는 느낌을 받을 수 있거든요. 저희 어머니께서도 건강하시라고 양배추를 많이 드리라고 했더니 처음에는 배가 부글부글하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적은 양부터 시작해서 점차 늘려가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은 적응하셔서 잘 드시고 계세요. 만약 이런 증상이 나타나신다면 양배추를 살짝 데쳐서 드시거나 처음에는 하루에 50g 정도의 적은 양부터 시작해서 점차 늘려가시는 것을 권합니다. 네 번째, 양배추에는 비타민C가 매우 풍부합니다. 이는 평상시에는 좋은 점이지만 신장 결석이 있으신 분들에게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비타민C가 체내에서 대사되면서 옥살산이라는 물질을 만들어내는데 이것이 칼슘과 결합하면 옥살산 칼슘 결석을 만들 수 있거든요. 따라서 신장 결석 병력이 있으신 분들은 양배추를 과도하게 섭취하지 마시고 물을 충분히 드시면서 적당량만 섭취하시길 바랍니다. 그런데요, 이런 주의사항들을 듣고 나니 양배추가 무서우신가요? 걱정하지 마세요. 이런 부작용들은 대부분 과도하게 섭취했을 때 나타나는 것들입니다. 적당량을 올바른 방법으로 드시면 양배추는 정말 훌륭한 건강식품입니다. 지금부터는 양배추와 함께 먹으면 더욱 좋은 음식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당근입니다. 당근에는 베타카로틴이 풍부한데 이것이 양배추의 비타민C와 만나면 서로의 항산화 효과를 높여줍니다. 실제로 양배추와 당근을 함께 드시면 감기 예방 효과가 27% 정도 향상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양배추와 당근을 함께 갈아서 주스로 드시거나 샐러드로 만들어 드시면 맛도 좋고 건강에도 더욱 도움이 됩니다. 특히 아침 공복에 드시면 하루 종일 활력이 넘친다고 많은 분들이 말씀하세요. 두 번째는 마늘입니다. 마늘의 알리신 성분은 양배추의 설포라판과 시너지 효과를 내어 면역력을 더욱 강화시켜줍니다. 또한 마늘은 간 기능을 개선하는 효과가 있어서 양배추와 함께 드시면 해독 기능이 22% 정도 향상됩니다. 양배추와 마늘을 함께 볶아서 드시거나 양배추 쌈에 마늘을 곁들여 드시면 좋습니다. 다만 마늘이 위에 자극을 줄 수 있으니 위가 약하신 분들은 살짝 익혀서 드시길 권합니다. 세 번째는 올리브오일입니다. 양배추의 지용성 비타민들이 올리브오일의 도움으로 더 잘 흡수됩니다. 특히 비타민 K의 흡수율이 3배에서 4배 정도 높아지죠. 양배추 샐러드에 올리브오일을 조금 뿌려서 드시거나 양배추를 올리브오일에 살짝 볶아서 드시면 좋습니다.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을 사용하시면 더욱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좋은 음식들이 있는 반면 양배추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음식들도 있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정말 중요하니까 놓치지 마시고 들어주세요. 혹시 영상이 도움이 되고 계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좋은 건강 정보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로 피해야 할 조합은 양배추와 우유입니다. 많은 분들이 양배추와 우유를 함께 갈아서 주스로 드시는데 이는 좋지 않은 조합입니다. 양배추의 글루코시놀레이트 성분이 우유의 칼슘과 결합하면 흡수를 방해할 뿐만 아니라 소화에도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유당불내증이 있으신 분들은 더욱 주의하셔야 합니다. 양배추 자체도 가스를 발생시킬 수 있는데 여기에 우유까지 더해지면 복부 팽만감이나 설사를 유발할 수 있거든요. 만약 양배추 주스를 드시고 싶으시다면 우유 대신 물이나 사과를 조금 넣어서 만드시길 권합니다. 맛도 더 상큼하고 소화에도 훨씬 좋습니다. 두 번째는 양배추와 콩류의 조합입니다. 콩, 완두콩, 강낭콩 등과 양배추를 함께 많이 드시면 가스 생성이 과도해질 수 있습니다. 둘 다 섬유질이 풍부하고 올리고당을 함유하고 있어서 함께 드시면 장내 가스 생성이 2배에서 3배 정도 증가할 수 있거든요. 제가 아는 한 분은 건강식단이라고 해서 양배추와 콩을 함께 많이 드셨는데 며칠 후부터 배가 계속 부글부글하고 가스가 차서 고생하셨다고 해요.
각각 따로 드시니까 문제가 없었다고 하시더라고요. 만약 함께 드시고 싶으시다면 적은 양으로 드시거나 콩을 충분히 불려서 익힌 후에 드시길 권합니다. 세 번째는 양배추와 십자화과 채소들의 과도한 조합입니다. 브로콜리, 케일, 무, 배추 등도 양배추와 같은 십자화과 채소인데요. 이런 채소들을 한꺼번에 많이 드시면 갑상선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그린 스무디나 건강 주스를 만들 때 이런 채소들을 모두 넣어서 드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는 권하지 않습니다. 하루에 십자화과 채소는 한두 가지 정도만 적당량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로 주의해야 할 것은 양배추와 알코올의 조합입니다. 술을 드시면서 양배추를 안주로 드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는 좋지 않습니다. 알코올은 양배추의 유익한 성분들의 흡수를 방해할 뿐만 아니라 위에도 부담을 줄 수 있거든요. 특히 생양배추를 술안주로 드시면 위산 분비가 과도해져서 속쓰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만약 술자리에서 양배추를 드시고 싶으시다면 살짝 데친 것을 드시거나 다른 안주와 함께 적당량만 드시길 권합니다. 이제 양배추를 건강하게 먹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양배추 선택법부터 말씀드릴게요. 좋은 양배추는 겉잎이 싱싱하고 녹색이 진하며 손으로 눌렀을 때 단단한 것입니다. 무거울수록 좋고 뿌리 부분이 하얗고 깨끗한 것을 선택하세요. 겉잎에 구멍이 많거나 시든 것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보관법도 중요합니다. 양배추는 냉장고 채소칸에 보관하시되 비닐봉지에 넣어서 보관하시면 2주에서 3주 정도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다만 한 번 자른 양배추는 랩으로 잘 싸서 3일에서 4일 안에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세척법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겉잎 2장에서 3장을 떼어내고 흐르는 물에 깨끗하게 씻으면 됩니다. 식초나 소금물에 담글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유익한 성분들이 빠져나갈 수 있거든요. 이제 조리법을 말씀드릴게요. 양배추의 영양소를 최대한 보존하면서 맛있게 드실 수 있는 방법들입니다. 첫 번째는 생으로 드시는 방법입니다. 양배추를 얇게 채 썰어서 샐러드로 드시거나 쌈으로 드시면 가장 많은 영양소를 섭취할 수 있습니다. 다만 처음에는 적은 양부터 시작해서 점차 늘려가시길 권합니다. 양배추 샐러드를 만들 때는 올리브오일과 레몬즙을 조금 넣어주시면 비타민 흡수율도 높아지고 맛도 좋아집니다. 당근이나 오이를 함께 넣어주시면 더욱 좋고요. 두 번째는 살짝 데쳐서 드시는 방법입니다. 끓는 물에 1분에서 2분 정도만 데쳐서 아삭한 식감이 남도록 해주세요.
너무 오래 데치면 비타민C와 설포라판이 파괴될 수 있습니다. 데친 양배추에 참기름과 소금을 조금 넣어서 무쳐 드시거나 된장과 함께 드시면 맛있습니다. 특히 위가 약하신 분들에게는 이 방법을 권합니다. 세 번째는 발효시켜서 드시는 방법입니다. 독일의 사우어크라우트나 우리나라의 양배추 김치처럼 발효시켜서 드시면 유산균도 함께 섭취할 수 있어서 더욱 좋습니다. 집에서 간단하게 만드시려면 양배추를 채 썰어서 소금에 절인 후 마늘과 생강을 조금 넣고 3일에서 4일 정도 실온에서 발효시키시면 됩니다. 냉장고에서 보관하시면서 드시면 되고요. 네 번째는 주스로 드시는 방법입니다. 양배추만으로는 맛이 좀 밋밋할 수 있으니 사과나 당근을 조금 넣어서 만드시면 맛도 좋고 영양도 더욱 풍부해집니다. 주스를 만들 때는 믹서보다는 저속 착즙기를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열이 덜 발생해서 영양소 파괴를 최소화할 수 있거든요. 만든 주스는 바로 드시는 것이 가장 좋고 보관하시더라도 하루를 넘기지 마세요. 이제 하루 적정 섭취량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건강한 성인 기준으로 하루에 양배추 100g에서 150g 정도가 적당합니다. 이는 손바닥 크기 정도의 분량이에요. 만약 갑상선 질환이 있으시거나 혈액 희석제를 복용 중이시라면 이보다 적게 50g에서 80g 정도만 드시는 것을 권합니다. 그리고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의하시길 바랍니다. 처음 양배추를 드시기 시작하는 분들은 하루 50g 정도의 적은 양부터 시작해서 일주일에서 2주일에 걸쳐 점차 늘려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소화기관이 적응할 시간을 가질 수 있어서 부작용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 번에 많이 드시기보다는 하루 2회에서 3회로 나누어서 드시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 샐러드로 50g, 점심에 쌈으로 50g, 저녁에 볶음으로 50g 이런 식으로 드시면 됩니다. 양배추를 드실 때 주의해야 할 시간대도 있습니다. 공복에는 너무 많이 드시지 마세요. 특히 위가 약하신 분들은 공복에 생양배추를 많이 드시면 속이 쓰릴 수 있습니다. 식사와 함께 드시거나 식후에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저녁 늦은 시간에는 많이 드시지 마시길 권합니다. 섬유질이 풍부해서 소화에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숙면을 방해할 수 있거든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양배추의 효과를 제대로 보시려면 최소 3주에서 4주 정도는 꾸준히 드셔야 합니다. 하루 이틀 먹고 효과를 기대하시면 안 되거든요. 이제 양배추를 드실 때 나타날 수 있는 증상들과 대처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처음 양배추를 드시기 시작하면 가스가 차거나 배가 부글부글할 수 있습니다. 이는 자연스러운 현상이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대신 양을 줄이시고 충분한 물을 마시시며 가벼운 산책을 하시면 도움이 됩니다. 만약 설사나 복통이 계속된다면 일시적으로 섭취를 중단하시고 의사와 상담하시길 바랍니다. 특히 혈변이나 심한 복통이 있다면 즉시 병원에 가셔야 합니다. 피로감이나 추위를 많이 타는 증상이 나타난다면 갑상선 기능 저하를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양배추 섭취량을 줄이시고 요오드가 풍부한 해조류를 함께 드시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그런데요, 이런 부작용들을 예방할 수 있는 좋은 방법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요오드 섭취를 충분히 하는 것입니다. 미역, 다시마, 김 같은 해조류를 양배추와 함께 드시면 갑상선 기능 저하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하루에 김 2장에서 3장 정도면 충분합니다. 두 번째는 충분한 수분 섭취입니다. 양배추의 섬유질이 제대로 작용하려면 물이 필요합니다. 하루에 물을 8잔에서 10잔 정도 드시면 소화도 잘 되고 변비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적당한 운동입니다. 식후 30분 후에 10분에서 15분 정도 가벼운 산책을 하시면 소화가 잘 되고 양배추의 효과도 더욱 좋아집니다. 네 번째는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소화 기능이 떨어져서 양배추의 좋은 성분들이 제대로 흡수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루에 10분에서 15분 정도 명상이나 깊은 호흡을 하시는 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됩니다. 이제 양배추와 관련된 몇 가지 오해들을 바로 잡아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오해는 양배추는 생으로만 먹어야 효과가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생으로 드시면 비타민C와 설포라판을 가장 많이 섭취할 수 있지만 살짝 데쳐서 드셔도 충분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오히려 위가 약하신 분들에게는 살짝 익힌 것이 더 좋을 수 있어요. 두 번째 오해는 양배추 주스가 가장 좋다는 것입니다. 주스로 드시면 한 번에 많은 양을 섭취할 수 있지만 섬유질은 거의 없어집니다. 또한 당분 농도가 높아져서 혈당을 급격히 올릴 수 있어요. 따라서 주스보다는 그냥 드시는 것이 더 좋습니다. 세 번째 오해는 많이 먹을수록 좋다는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과도한 섭취는 오히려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적당량을 꾸준히 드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네 번째 오해는 모든 사람에게 좋다는 것입니다. 양배추는 분명 좋은 식품이지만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주의해야 할 경우들이 있습니다. 특히 갑상선 질환자나 혈액 희석제 복용자는 반드시 의사와 상담하셔야 해요. 이제 실제로 양배추를 드시고 계신 분들의 경험담을 몇 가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65세 김씨는 위염 때문에 고생하시다가 양배추를 꾸준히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처음 2주에서 3주 정도는 별다른 변화를 못 느끼셨는데 한 달 정도 지나니까 속쓰림이 많이 줄어들었다고 하세요. 지금은 6개월째 드시고 있는데 위 내시경 검사에서도 많이 좋아졌다는 소리를 들으셨다고 합니다. 58세 박 씨는 변비 때문에 고생하시다가 양배추 샐러드를 매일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가스가 차서 불편했지만 2주에서 3주 정도 지나니까 적응이 되면서 변비도 많이 개선되었다고 해요. 특히 양배추와 당근을 함께 갈아서 주스로 드시니까 더 효과가 좋았다고 하시더라고요. 반대로 주의가 필요했던 경우도 있습니다. 62세 이씨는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있으셨는데 건강에 좋다고 해서 양배추를 매일 많이 드셨다고 해요. 그런데 3개월 후 정기 검진에서 갑상선 수치가 더 나빠졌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다행히 양배추 섭취량을 줄이고 해조류를 함께 드시니까 다시 좋아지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런 경험담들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양배추는 분명 좋은 식품이지만 개인차가 있고 올바른 방법으로 적당량을 드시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입니다. 마지막으로 양배추를 활용한 간단한 건강 레시피 몇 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양배추 당근 샐러드입니다. 양배추와 당근을 채 썰어서 올리브오일, 레몬즙, 소금으로 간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견과류를 조금 넣어주시면 더 맛있고 영양도 풍부해집니다. 두 번째는 양배추 된장국입니다. 멸치 육수에 양배추와 두부를 넣고 된장으로 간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에 대파를 넣어주시면 더 맛있어요. 특히 소화가 잘 안 되시는 분들에게 좋습니다. 세 번째는 양배추 김치입니다. 양배추를 절여서 고춧가루, 마늘, 생강, 젓갈로 양념해 주시면 됩니다. 발효시켜서 드시면 유산균도 함께 섭취할 수 있어서 더욱 좋습니다. 네 번째는 양배추 계란볶음입니다. 양배추를 먼저 볶다가 계란을 넣어서 함께 볶아주시면 됩니다. 단백질도 보충하고 맛도 좋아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요리입니다. 지금까지 양배추의 효능과 부작용 그리고 건강하게 먹는 방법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렸습니다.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양배추는 비타민 U로 위를 보호하고 설포라판으로 암을 예방하며 다양한 항산화 성분으로 우리 몸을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훌륭한 식품입니다. 하지만 갑상선 기능 저하나 혈액 응고에 영향을 줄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하루 100g에서 150g 정도의 적당량을 꾸준히 드시고 당근이나 마늘 같은 좋은 음식들과 함께 드시면 더욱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반대로 우유나 콩류와는 함께 많이 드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본인의 건강 상태를 잘 파악하고 몸의 반응을 주의 깊게 살펴보면서 드시는 것입니다. 만약 특별한 질환이 있으시거나 약물을 복용 중이시라면 반드시 의사와 상담하시길 바랍니다. 건강한 식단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꾸준히 올바른 방법으로 드시다 보면 분명 좋은 결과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위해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마지막으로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주변에 도움이 필요한 분들에게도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많은 분들의 건강을 지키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다음에는 어떤 건강 정보로 찾아뵐까요? 댓글로 궁금한 점이나 다루었으면 하는 주제를 알려주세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